안녕하세요. 아이씨티케이 주주 여러분들, 타신의 신선생입니다. 주주 여러분들, 지금 아이씨티케이가 이 14,000원의 가격대를 돌파가 나오면서부터 좀 시원하게 급등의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주주분들께서 아이씨티케이를 지금이라도 매수해야 되는지 아니면은 언제 매도에 대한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가 가장 궁금해 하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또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테니까 영상 또 끝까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아이씨티케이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여기 12,000원이라는 가격대를 기준으로 여기 이하가 1차적으로 물량을 매집을 했고요. 그리고 여기 이 이상 12,000원 이상은 이제 파동이 만들어지는 구간이다라는 점만 기억을 하시면 되는데, 여기서 추가적인 사항은 가격이라는 게 상승하기 위해선 반드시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 주어야 한다라는 부분은 절대로 까먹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이 아이씨티케이가 13,030원일 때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는지 당시 영상 내용 잠깐 보여드릴게요. 아이씨티케이가 지금은 눌림목에 있으니까 싸게 잡으실 분들은 지금 물량을 잡아가시는 거고, 아, 나는 조금 더 공격적으로 매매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13,000원의 매물대를 돌파할 때 양봉이 뜰 때 그때 따라가시는 매매를 하시면 누구보다도 더 빠르게 수익이 나실 거다, 이 말씀을 저는 드리는 거예요. 제가 분명히 당시 영상 속에서 이 14,000원의 매물대 돌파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드렸잖아요. 제가 그래서 아까 영상 초반에 14,000원의 매물대를 돌파를 하고 나니까 얘가 시원하게 상승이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주식에서는 거래량이 터져야 하는 가격대가 사실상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주식 매매를 할 때도 거래량이 터져야 하는 가격대에서만 입 벌리고 기다리고 있으니 저는 수익이 나더라는 거를 우리 주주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미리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제 영상에 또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이 주식이 한 번에 쭉쭉쭉 상승하진 않아요. 그죠? 분명히 이 아이씨티케이도 12,000원 여기 가격대를 기준으로 어떻게 됐어요? 올라갔다가 눌렸다가 다시 재돌파가 나오고 다시 지지가 나오고 그 다음에 돌파가 나오는 흐름이 만들어지는 것처럼 결국은 거래량이 터져야 하는 가격대를 기준으로 얘가 파동이 만들어진다라는 사실이에요. 지금도 이 16,000원 구간에서 저항을 받았는데, 여기가 그럼 저항을 받았다라는 뜻은 한마디로 이 16,000원 구간이 거래량이 터져야 하는 자리더라는 거예요. 60분 봉상으로 가서 보시더라도 제가 여기 앞쪽으로 쫙쫙 당겨 볼게요. 어떠한 구간이냐면 여기가 매물대 위에가 머리 위에 떡하니 자리 잡고 있죠. 여기가 얼마예요? 16,000원 구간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거래량이 아무래도 터져 있는 구간이다 보니까 오늘의 이 아이씨티케이가 저항을 받았었던 거는 한마디로 과거의 매물대 구간을 돌파를 아직까지 못했던 거예요. 이해되셨습니까? 그러니까 아이씨티케이 주주 여러분들이 지금 판단을 하셔야 되는 건 단기성으로 보려고 하셨던 분들은 이제 오늘 같은 날 이제 매도 해놓고 눌렸을 때 또 잡는 것도 좋은 전략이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근데 평단가가 아예 싸게 잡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뭘 기억하면 돼요? 앞에서 1차적으로 물량을 매집을 했으니 이 매집한 물량을 팔아먹기 위해서라도 2차에 대한 파동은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매도에 대한 타점 잡기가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010-4459-6279입니다. 제 전화번호니까 저장 한번 해주시고요. I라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매도하기 전에 우리 주주분들한테 제가 미리 매도에 대해서 문자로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는 지금 이렇게 급등하는 과정 속에서 어떤 식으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이런 것만 담아가신다라고 하면은 훨씬 더 앞으로 매매하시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아이씨티케이가 그럼 눌림이 왔을 땐 어떤 식으로 또 재매수를 해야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전략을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간단한 눌림목 공략하는 기법 하나 제가 설명드리고 나서 아이씨티케이에 대한 설명을 이어가겠습니다.
그러면 두 가지 기법을 제가 실전에서 어떻게 활용하는지 PI라는 종목을 가지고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 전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도 제 영상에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잠깐 화면을 좀 이제 하얀색으로 좀 바꿀게요. 자, 지금 주식에서 사실 가장 중요한 부분은 결국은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거래량이 들어오게 되면은 가격이 상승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거래량이 다들 죽는 구간에서 매매를 합니다. 왜 그러냐면 상승을 할 때는 뭔가 무서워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기다립니다. 눌림목을요. 근데 이게 문제는 눌림목이 다시 반등의 흐름이 나와주면 되는데 어떤 거는 그냥 꼬꾸라져 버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더라는 거예요. 그쵸? 다들 아마 공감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말씀을 드리는 건 결국은 가격이 상승을 하기 위한 조건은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줘야 한다라는 결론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앞서서도 말씀을 드린 것처럼 결국은 주식은 매수하려고 하는 사람들과 매도하려고 하는 사람들의 싸움이기 때문에 결국은 매수 세력이 들어오기 위해서는 매도할 사람들이 많은 구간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PI를 종목을 한번 보시면은 자, 60분 봉으로 넘어갈게요. 제가 여기에 매물대를 지금 하나 표시를 해놨는데 지금 화면에서 여기 8,300원 라인에 굉장히 두꺼운 매물대 라인이 있습니다. 그리고 흔히 말하는 게 여기 네모칸 구간이 눌림목의 구간인 거고요. 그래서 이 눌림목의 구간에서 매물대라는 게 분명히 쌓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PI처럼 결국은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매물대를 장악을 하는 이렇게 캔들을 찾는 게 핵심이에요. 우리 주주 여러분들. 그러면 생각보다 얘가 빠르게 반등을 하더라는 거예요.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요, 실제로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말씀을 드렸죠. 2월 14일 날에 제가 촬영을 했었던 영상이고요. 제가 물량을 절대로 뺏기지 말자, 다음 주에 마지막 파동을 완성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그래서 당시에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항상 제가 앞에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매물대를 돌파하는 양봉의 캔들이 나오면 반드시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저는
제가 분명히 영상 속에서도 말씀을 드렸죠. 매물대를 장악하는 양봉의 캔들이 나오면 반드시 급등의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다고요. 그게 지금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어요? 그러면 주주 여러분들, 가격이 상승을 하기 위한 조건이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야 된다라고 했다면 결국은 조정의 흐름을 받을 때는 거래량의 흐름이 감소할 수밖에 없어요. 그때가 결국은 매도에 대한 타이밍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주식을 보시다 보면 얘가 꾸준하게 우상향만 하는 게 아니고요. 올랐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데, 우리는 이 올라갈 때 여기를 공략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매도는 언제 해요? 거래량이 감소하는 모양이 나오면서 추세가 꺾일 때. 근데 거꾸로 다들 매매를 하세요. 눌림이 오기 시작하면 여기 꼭지에서부터 매수를 하시고 그 다음에 올라가기 시작을 하면은 매도를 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 세력들이 얼마나 참 머리가 좋냐면 결국 세력 개인들이 투자하는 방식을 그대로 역이용하는 거예요. 아, 개인들은 이 떨어질 때 매수하지, 그리고 올라갈 때 팔지. 그러니까 올라갈 때 세력들은 개인들의 물량을 다 받아먹는 거예요. 그래서 주주분들이 항상 이런 실수를 하시는 거예요. 와, 나 매수하고 나서 올라갈 때 팔았는데 더 올라가네, 이런 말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눌림목의 구간을 저는 잘 공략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눌림목에 끝나는 구간은 반드시 거래량이라는 게 실리면서 끝날 수밖에 없어요. 어디에서? 매물대 라인에서. 그래서 매물대 라인이 지지 라인이 되는 거고, 결국은 매물대를 지켜줄 때 거래량이 들어온다. 이거는 바로 급등의 포지션이 만들어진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다들 이해하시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우리 주주 여러분들한테도 말씀을 드리는 건 하나밖에 없어요. 눌림목 구간에서 공략을 하셔야지 수익이 커지는 거고, 조정의 흐름을 받을 때는 기다리세요. 그리고 나서 눌림목에 왔을 때 다시 한 번 더 또 매수를 잡아야 되지 않겠냐. 저도 지금 주주분들한테 이 급등할 때 따라잡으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눌림목이 끝나고 나서 이 초입 구간을 잡으셔야지만 수익이 커지지 않겠냐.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도 까먹지 마시고요. 010-4459-6279입니다. 제 개인 전화번호니까요. 저장 한번 딱 해주시고, 제가 방금 말씀드렸었던 대로 눌림목 구간에서 매수, 그리고 거래량이 감소하면서 매도하는 형태를 제가 지금 방금 우리가 같이 분석하는 종목에 대해서도 그대로 적용을 할 수 있다는 걸 제가 미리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새로운 종목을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숫자 7번 남겨주시면 제가 눌림목 구간에서 거래량 들어오는 종목 선정해가지고 제가 매수와 매도에 대해서 문자로 알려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그럼 우리 주주 여러분들은 그 문자만 따라해 주시면 된다. 대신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도 눌림목 구간에서 어떤 매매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제 영상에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구독 이렇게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지금 말씀드렸었던 종목처럼 제가 매수와 매도에 대해서 눌림목 구간과 매도 구간을 잡아가지고 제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주주 여러분들? 자, 그러면 제가 방금 말씀드렸었던 이 두 가지에 대한 기법을 꼭 기억을 한번 하셨으면 좋겠고, 우리가 설명하던 종목으로 가가지고 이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이씨티케이로 다시 돌아와가지고 월봉의 모습을 체크를 할 건데요. 아까도 제가 말씀을 드렸죠. 가격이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 주어야 한다라고 얘기를 드렸어요. 그래서 아이씨티케이가 작년 5월 달에 신규 상장을 했을 때 6,200만 주라는 어마어마한 물량이 지금 터졌습니다. 여기 가격을 제가 대략적으로 선을 긋는다라고 했을 때는 딱 지금 현재 저항을 받는 가격대랑 비슷하죠. 한마디로 매물대 라인이 거래량이 터져야 하는 구간이다라는 거는 우리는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일봉상으로 돌아갔을 때 제가 우리 주주분들하고 거래량이 추가적으로 터져야 하는 구간은 바로 현재 가격대입니다. 그래서 16,000원이라는 가격대를 까먹으시면 안 돼요. 자, 그러면 눌림목은 도대체 얼마까지 올까라는 부분인데요. 여기도 지금 어때요? 거래량이 15분봉 상에서 분명히 거래량이 죽어버렸죠. 그러면은 아이씨티케이가 눌릴 수 있는 가격은 이 15,500원 정도 라인까지는 얘가 눌렸다가 갈 수 있다라는 부분이에요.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단기성으로 급등할 때 매매를 하다가 제가 놓쳤다라고 하면은 저는 오히려 그냥 눌림목에 왔을 때 차라리 싸게 한번 잡으려고 저는 매매를 합니다. 그래야지 제가 싸게 사서 비싸게 팔겠죠. 결국은 지금 아이씨티케이는 두 가지 시나리오가 나올 확률이 높겠죠. 눌렸을 때 15,500원까지 눌렸다가 얘가 다시 돌파를 하든지, 아니면은 눌리지 않는 선에서 아까 제가 얼마가 중요하다고 했어요? 맞아요. 16,000원 구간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지금 현재 가격대를 지켜주면서 거래량이 추가적으로 들어온다? 그러면 그때 아이씨티케이는 날아갈 겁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이 아이씨티케이를 입 벌리고 두 가지의 가격대에서 공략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이고요. 그리고 현재 매물대 라인을 돌파하기 시작을 하면은 그 다음 머리 위가 2만원 정도 라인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가격대에서 이제 얘가 돌파의 흐름이 나오면 바로 2만원까지 직행하는 거고, 지금 16,000원 구간에서 얘가 눌리지 않으면 살짝 눌렸다가 얘가 재돌파가 나올 거예요. 이 두 가지의 시나리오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이것만 놓치지 않으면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까먹지 마시고요.
그래서 저하고 같이 눌림목 구간에서 또 비중 조절해가면서 물량 잡으실 분들은 010-4459-6279 제 전화번호니까 I라고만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같이 좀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명심하셔야 될 거는 주식은 파동을 그리면서 상승을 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도 매매를 할 때 전량 매도라는 게 아니고 비중을 줄여가면서 매매를 합니다. 그래야지 추세 상승을 다 우리가 시원하게 공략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까먹지 마시고 구독 버튼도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타신의 신선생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